네, 쇼핑점빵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또 제가 새로운 제품이 아니죠. <laughs> 식품인가요? 먹거리를 또 택배를 받았습니다. 지난번 그 평창 88 송어, 88 평창 송어, 를 택배로 받아서 또 먹어보고 이렇게 분께 드렸는데, 오늘은 춘천 닭갈비를 또 이렇게 택배로 받았습니다. 역시 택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어저께 신청, 오늘 받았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언박싱 하겠습니다. 춘천 닭갈비도 이제 이렇게 판매가 된 거다. 열니까 역시 이제 얼음팩이 이렇게 안에 있습니다. 예, 여름이기 때문에 얼음팩도 있고, 이렇게 잘 포장이 되는 거, 자, 보시죠. 예, 춘천 닭갈비로 있죠. 예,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먹어주면 됩니다. 먹으면 됩니다. 예. 자, 이렇게 춘천 닭갈비도 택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역시 쇼핑 전빵을 이용해서 쇼핑 에이전트 시스템을 이용한, 바로 그 시스템을 우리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춘천 닭갈비 이렇게 해서 한번 택배로 한번 받아 보시기 바랍니다.